인간은 무언가 자기를 넘어서는 것과 접속하고 있지 않으면 사는 것이 괴롭다고 느낀다. 호모 스피리투알리스는 기독교 이전, 기독교 바깥에도 존재했습니다. 십만 년 전 호모 사피엔스가 하늘의 태양과 달, 별들을 보면서 느꼈던 숙연한 감정이 그것이죠. 유교와 불교, 도교의 동아시아 정신사상에서도 이러한 감정은 숱하게 발견됩니다. 유교는 인간과 자연, 우주를 관통하는 성리학적 이치와 조화를 강조했고, 불교도 관계적이고 순환적인 세계관에 주목했죠. 도교 또한 수심정기와 감흥을 말했습니다. 십구 세기 말에는 동학이 등장해 물질과 정신이 조화를 이룬 새로운 세계, 개벽을 꿈꾸며 한국 고유의 보편 사상이자 보편 종교를 통한 영성적 근대를 추구했습니다. 영성이라는 것은 나와 세상을 우주적 차원에서 연결시켜주는 공통의 정신적 원리, 곧 기축이라 할 수 있습니다. 나와 타자, 인간과 자연, 삶과 죽음을 연결시켜주는 원리죠. 좁은 의미에서는 개인적 차원에서 명상이나 기도, 묵상 등을 포함하는 영적 수행을 통해 내적 자아를 인식하는 일련의 과정입니다. 하지만 넓은 의미에서는 인간 정신이 최대한의 잠재력을 갖기 위한 전망을 구체화한 생활 방식과 수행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사람이 사람답게 살려면 자신의 삶에 있어 의미와 목적이라는 것이 반드시 필요한데, 이러한 삶의 의미와 목적을 추구하는 것이 바로 영성을 추구하는 태도입니다. 영성의 정신적 기축은 인간을 만물의 영장으로 간주하는 오만한 휴머니즘이 등장하면서, 그리고 종교의 자리를 과학기술의 발전이 대체하면서 전근대적이고 비합리적인 미신으로 폄하되었습니다. 무엇보다 일부 대형교회 목사들의 눈살 찌푸릴 만한 행태들도 제도권 교회와 한국 기독교에 대한 젊은 층의 냉소와 불신을 초래했죠. 제도권 교회의 문제는 일부 대형교회에서 벌어지는 지나친 이윤 추구와 기업화에 있습니다. 헌금이나 십일조를 과도하게 요구하고 영적 성장이 아닌 양적 성장에만 치중하는 모습들이 곳곳에서 발견됩니다. 미국 상원의 채플 목사였던 리처드 헬버스는 천구백팔십사 년 미국 장로교 총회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초기 교회는 살아계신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하는 남녀의 친목 모임이었습니다. 그 후 교회는 그리스로 이동하여 철학이 되었죠. 그리고 나서 그것은 로마로 옮겨갔고 그곳에서 제도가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그것은 유럽으로 퍼져나가 그곳에서 문화가 되었죠. 그리고 마침내 미국으로 건너와 기업이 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한국의 대형교회 역시 영리만을 추구하는 미국식 기업이 된 것 같습니다.
교회에는 가기 싫지만 영성에 끌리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는 현상은 어떻게 보아야 할까요? 이런 사람들을 SBNR이라고 하죠. 지금 우리 시대는 존재로부터, 그 자신으로부터, 이 세상의 모든 생명으로부터 많이 소원해진 것 같습니다. 우리는 어떤 것을 상실했지만 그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어떤 교회를 나가느냐가 아니라 나를 넘어선 초월적 존재와 내면 안에서 내가 발붙인 이 땅에서 어떻게 만날 수 있느냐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나를 넘어선 존재, 타자와 천국이 아닌 이 지상에서 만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할까요? 지금 설명드리는 내용은 옥스퍼드 대학 출판부에서 출간한 필립 셀드레이크의 영성, 매우 짧은 개론서에 담긴 내용인데요. 이 책은 한국에서 영성이란 무엇인가로 번역되었습니다. 이 책에 따르면 영성에는 일반적으로 종교적 영성, 비의적 영성, 세속적 영성이 있다 합니다. 여기서 세속적 영성은 기성의 제도권 종교와 긴장 관계에 있는 현대적 영성의 출현이라는 점에서 주목할 만합니다. 세속적 영성은 종교를 넘어 세속적 분야와 결합된 것으로 이 범주에는 철학, 심리학, 젠더 연구, 미학, 과학 등 학문 분야와 함께 보건의료, 도시, 경제, 예술, 직업세계, 스포츠, 여행, 음식과 옷, 사이버 공간 등이 모두 포함됩니다. 긍정적인 측면에서 영성은 종교 사이의 소통과 대화를 가능하게 합니다. 제도와 의례, 교리와 경전에 얽매이지 않는 이런 interreligious의 영성은 초월적 세계와의 교섭이라는 종교의 본질에 더욱더 다가서도록 도와줍니다. 다른 종교의 시선으로 자신의 종교를 성찰하는 것, 종교 간 대화를 통해 분쟁을 줄이는 것도 유익하죠. 반면 이 책의 저자는 전통 종교와의 연관이 희미해진 영성, 이른바 SBNR에 대해서 일부 비판적입니다. 힌두교의 배경이 없는 요가 수행, 불교의 배경이 없는 마음 챙김 명상, 기독교의 배경이 없는 성지순례 등이 이에 해당됩니다. 현대의 영성은 좋은 삶이라는 막연한 가치를 추구하지만 자칫 이러한 전통 종교를 비판하면서 스스로 대체 종교가 될 때 그 세계관의 진정성을 보장할 방법이 사라집니다. 웰빙이란 이름으로 포장된 개인주의나 소비주의에 함몰되기 쉬운 것입니다. 영성이 종교를 비판하거나 최소한 종교에 무관심할 때 그 종교는 교리, 성직자, 권위주의, 재산 등 좁고 가시적인 의미로 환원됩니다. 그러나 종교는 제도로 화석화되기 이전에 다양하고 치열한 영적 전통과 지혜를 지니고 있거든요. 종교적 배경을 지운 영성은 자칫 지나친 자기중심적인 길로 빠질 우려가 있습니다. 따라서 SBNR을 번역할 때는 단순히 영적이지만 종교적이지 않다라는 뜻보다는 영성에 관심이 많지만 기성 종교와 맞지 않는 사람의 의미로 사유할 필요가 있습니다. 근대는 쓰리 알, 삼 알에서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삼 알은 르네상스, 종교개혁, 과학혁명을 의미합니다. 르네상스의 R, 종교개혁, Reformation의 R, 그리고 과학혁명, Revolution의 R, 다 R로 시작하죠. 각기 문학예술, 종교와 과학에서 원래적인 것을 어떻게 회복할 것이냐, 어떻게 부흥하고 복고시킬 것이냐의 문제를 다 공통으로 다루고 있다는 점에서 흥미로운데, 종교적 영성의 본래적 회복과 재구성이 필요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